이미지들을 하나씩 방문하면서 지금 다운로드를 받고 있을 거예요. 배경화면에 해당하는 이미지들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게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는 27인치 시력보호 모니터를, 한 분께는 스크린바 플러스를. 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을 활용하여 웹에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해당하는 여러 개의 이미지를 자동으로 다운로드 받아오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벤큐에서 제품 및 제작 지원을 받아서 만들어졌고요. 지금 보시는 모니터는 시력보호 모니터인데 잠깐 소개드리자면 하루 종일 컴퓨터로 일을 하시는 직장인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는 학생분들이 눈 건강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 모니터에는 다양한 상황에 맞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밝기와 채도를 낮춰주는 관리 모드, 눈에 해로운 블루 라이트를 필터링해서 눈의 피로를 방지해주는 리딩 모드, 모니터로 편안하게 전자책을 읽을 수 있는 전자종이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 코딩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모든 색상이 선명하게 잘 보이도록 표현해주는 코딩 모드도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모니터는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꾹꾹 눌러가지고 밝기와 명암 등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게 조금은 번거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iCareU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아주 쉽고 편하게 모드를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모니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스크린바 플러스라는 조명이 있는데요. 네, 어두운 저녁 시간에 사무실 같은 작업 공간에서 일을 해야 될 때 주변이 깜깜할 수도 있고 천장에 있는 형광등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스크린바 플러스를 이용하면 모니터 위에 거치하는 방식이라서 별도로 차지하는 공간 없이 아주 쾌적하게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밝기 및 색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전용 컨트롤러도 제공이 돼요. 자, 지금 소개드린 시력보호 모니터 그리고 스크린바 플러스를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경품 증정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하려는 작업은 이미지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웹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원하는 키워드, 예를 들면은 배경화면을 의미하는 wallpaper 같은 값을 입력해서 검색을 하고요. 검색된 결과 이미지들을 자동으로 내 컴퓨터로 저장하는, 다운로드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웹 스크래핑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자동화를 통해서 웹에서 많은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면 서버에 굉장한 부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사람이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게 요청이 계속하기 때문에 서버에서는 뭔가 이상하다고 판단을 해서 여러분의 IP를 차단하거나 하는 이런 제재를 가할 수도 있으니까 무분별하게 많은 이미지를 받지는 마시고 학습 목적으로 강의에서 소개해드리는 정도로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Visual Studio Code에서 새로운 파일 하나 만들게요. 파일명은 download_image.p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쓸 패키지가 두 개가 있는데 웹 자동화를 위한 Selenium 그리고 HTTP 요청을 보내기 위한 request 두 개를 쓸게요. 자, 먼저 터미널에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Pip install selenium 그리고 request 이 두 개를 같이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끝나고 나면 이제 둘을 쓰기 위해서 import를 할게요. import request를 하고 다음 줄에서는 from selenium에서 import 해가지고 web driver만 갖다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Selenium을 쓰려면은 우리 크롬 브라우저에서 할 거니까 크롬 드라이버란 게 필요하죠. 네, 구글에서 크롬 드라이버라고 검색을 하면은 첫 번째 링크 뜨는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크롬 버전과 똑같은 버전의 크롬 드라이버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근데 크롬 버전 확인하려면은 내 주소창에서 크롬 콜론 슬래시 슬래시 버전이라고 치면은 여러분들 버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99니까 99에 해당하는 거를 받아볼게요. 두 번째 거죠. 자, 이걸 클릭하고 저는 윈도우를 쓰고 있으니까 Win32를 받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았으면은 이 zip 파일을 압축 해제를 하고요. 여기 만들어지는 chrome driver.exe를 드래그 drop 해가지고 우리 workspace로 갖다 넣을게요. 이렇게 복사를 하고 나서 이 탭은 닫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자동화를 위한 준비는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이미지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웹페이지에 직접 접속을 해가지고 URL 정보를 얻어올게요. 자, 우리 구글에서 Pexels라고 입력하고요. Pexels 검색하면은 첫 번째 링크 뜨는데 이 pexels.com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wallpaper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배경화면이죠. wallpaper 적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지금 여러 이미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다운로드 하나씩 받아볼 거예요. 자, 이때 우리가 주소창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가지고 코드에서 쓸게요. 자, 제가 URL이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 안에다가 링크를 넣겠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면은 지금 주소가 나오고 뒤에 서치 뒤에 wallpaper 우리가 입력했던 검색어가 뜨지요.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wallpaper 말고 다른 검색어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변수로 빼가지고 여기에만 다른 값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위쪽에다가 제가 키워드라는 변수로 wallpaper를 입력해주고 두 번째 URL은 fstring f 넣어줘가지고 fstring 바꾸고 키워드 부분을 여기를 제가 중괄호 속에 키워드 변수로 넣어가지고 처리해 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최대로 몇 개까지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지 제가 max count를 정해 둘게요. max count는 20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키워드에 대해서 최대 20개까지만 일단 받겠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다운로드 받으면은 내 서버에 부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브라우저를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네, 브라우저는 WebDriver C 대문자 크롬을 통해서 크롬 객체를 준비시키고 브라우저는 제가 최대화를 할게요. maximize window를 통해서 창 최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browser.get 하고 나서 위에서 정의한 URL을 넣어주면은 바로 저 링크로 접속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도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 이 페이지 왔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할 작업은 각각 이미지에 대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이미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 마우스 클릭해 가지고 검사를 눌러보면은 이 현재 페이지의 HTML element를 조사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봤더니 이미지 태그 안에 class name이 photo-items_image라고 뜨고 있어요. 자, 제가 두 번째 것도 한번 볼까요? 이 이미지도 보니까 네, 똑같은 이미지 태그에 클래스명이 photo item_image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class name이 photo item_image에 해당하는 모든 element를 받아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어떤 링크를 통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도록 해볼게요. 자, 이거 복사하고 나서 코드에서 네, 저 각 이미지 element를 제가 photo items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browser 점 find underbar elements가 있어요. S 주의해 주시고 elements by class name을 통해서 조금 전에 복사했던 이거를 넣어주면은 여기 class name에 해당하는 모든 element를 찾아가지고 여기 반환을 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element를 우리가 반환 받았으니까 element 내에서 어떤 페이지로 접속을 해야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를 보면은 여기 data big source 있죠? 근데 이거를 제가 링크를 한번 자, 주소창에 입력을 하고 가 보니까 네, 지금 바로 이미지가 뜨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이미지를 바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면 되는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data big source에 해당하는 attribute를 받아 가지고 거기에 접근해서 이미지를 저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photo items는 element 정보인데 여기에서 attribute를 통해서 가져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한 줄 for 배운 거 있죠? list comprehension. 그걸 통해서 각 element를 순회하면서 element의 data big source에 해당하는 attribute를 가져와서 그 정보만 리스트로 저장하도록 먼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image_urls라는 리스트를 만들고 이때 우리가 한 줄 for 쓸 때 보통 x for x in photo items 뭐 이렇게 썼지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해주면 되는데 이게 하나의 element니까 x.get attribute를 통해서 data big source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data big source에 해당하는 그 URL 정보만 string 형태로 여기에 저장하게 되겠죠. 모두 다 리스트로 감싸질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우리가 반복문을 통해 가지고 한 바퀴씩 돌면서 거기에 있는 이미지를 정보를 받아와서 파일로 저장하면 될 거예요. 자, 제가 반복문 쓸게요. for image underbar url in image underbar urls 콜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브라우저를 한번 접근해 볼까요? browser.get image underbar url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가 잘 맞는지, 이미지 어떤 이미지를 지금 다운로드 받으려고 하는지를 한번 볼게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request를 통해서 요청을 보내고 이미지 정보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res는 response를 받는데 request .get 하고 image underbar URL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request 받아온 response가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if res.ok가 true면은 이제 문제가 없이 받아왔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response로 받아온 내용을 이제 파일로 써주면 되니까 파일명을 하나 적어줄게요. File name은 어떻게 할까요? F string 쓰는데 키워드 있죠? 위에서 정했던 키워드. 이 키워드 underbar 그리고 몇 번째 이미지인지 제가 인덱스를 하나 정의할게요. index.jpeg로 하겠습니다. 자, 인덱스는 우리가 안 만들었으니까 for 위쪽에서 인덱스는 1부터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하나씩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때마다 1번.jpg, 그 다음에 2번.jpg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이 파일에다가 쓰기 위해서 with open 그리고 file name을 쓰기를 위해서 w 그리고 binary 모드로 wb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f로 받아가지고 f.write 그리고 어떤 거를 res로 받아온 response.content를 이렇게 하면 이 파일에 이미지 내용을 쓰게 된 겁니다. 자, 이게 잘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그를 하나 찍어 볼게요. print f string 속에 지금 몇 번째의 이미지가 다운로드 받아졌는지 소괄호 속에 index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 속에 file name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뭐 1번째 wallpaper 1.jpg, 뭐 2번째 wallpaper 2.jpg 이렇게 받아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미지를 잘 다운로드 받았으면은 인덱스를 증가시켜 줘야 되겠죠. 밑에서 인덱스 플러스는 1 해주고, 자, 여기 밑에서 만약에 인덱스 값이 그렇죠, max count보다 커지면은 이제 더 이상 다운로드를 안 하면 되니까 반복문을 탈출시켜 줄게요. 최대 20개까지 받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인덱스가 if index가 max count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네, 브레이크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복문 밖에서 지금 열려있던 브라우저를 quit 함수로 호출해줘 가지고 종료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은 크롬 브라우저가 뜨고 wallpaper에 해당하는 이미지들을 하나씩 방문하면서 지금 다운로드를 받고 있을 거예요. 최대 20개까지. 근데 보니까 지금 왼쪽에 쫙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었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배경화면에 해당하는 이미지들이 다운로드 받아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만의 이미지 downloader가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제가 키워드만 바꾸면은 예를 들어서 뭐 고양이 해볼까요? 네, 아기 고양이 kitten, kitten 이렇게 하고 실행해 보면은 이제는 고양이 이미지를 검색해가지고 20개를 쫙 받아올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잘 되는지. 네, 지금 엄청 빠르게 했고, 네, 탐색기 가보니까 역시 고양이 이미지들이 20개 이름도 잘 정렬돼 가지고 잘 다운로드 받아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품 증정 이벤트 참가 방법을 안내해드리기 전에 제품이 가지는 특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앞에서 소개해드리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27인치 시력보호 모니터입니다. 네, 이 모니터는 시력보호 모니터답게 눈 건강을 위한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벤큐만의 독자적인 기능인 자동 밝기 조절 기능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화면을 아주 밝게 하면은 눈이 부시죠. 또는 밝은 야외에서 스마트폰 화면을 어둡게 하면 화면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두울 때는 어둡게, 밝을 때는 밝게 해주는 게 바로 이 BI 기능인데요. 네, 모니터 하단에 있는 센서를 통해서 주변 밝기를 파악하고 자동으로 모니터의 밝기를 조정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 모니터에는 스피커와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특히 마이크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코로나 시대에 줌 같은 서비스를 이용한 비대면 온라인 화상회의를 많이 하고 있죠. 이때 주변의 소음을 차단해줘서 상대방에게 깨끗한 목소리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휴대용 선풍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를 켜보면은 네, 들리시나요? 네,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네, 고장이 났는지 바람 세기도 이렇게 좀 일정하지 않기도 하고요. 자, 이런 거를 조용한 사무실에서 쓰면은 주변 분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선풍기를 가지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벤큐 모니터의 내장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벤큐 모니터의 내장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벤큐 모니터의 내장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선풍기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으니까 선풍기 소음은 사라지고 내 목소리만 잘 전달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외에 이 모니터의 자세한 스펙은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모니터 조명, 스크린바 플러스입니다. 스크린바 플러스는 아주 쉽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어떤 모니터든 위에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여러분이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조절하시면 눈부심이나 화면 난반사를 없앨 수 있습니다. 또 전용 컨트롤러를 통해서 쉽게 켜고 끌 수 있고, 밝기와 색 온도도 직접 조절 가능한데요. 자동 밝기 조절 기능도 있어서 이 버튼만 한번 누르면 주변의 밝기에 따라서 조명의 밝기도 자동으로 조절을 해줍니다. 스크린바 플러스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제가 약 2주일 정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두 제품을 오랜 시간 동안 써봤는데요. 시력보호 모니터의 경우에는 높낮이나 각도 조절도 굉장히 편하고 코딩할 때나 웹서핑을 할 때 상황에 맞게 각각 코딩 모드 또는 관리 모드로 바꿔가면서 해보니까 확실히 오랜 시간 사용해도 눈이 피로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눈에 해로운 블루 라이트를 필터링 해주니까 눈이 아주 편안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크린바 플러스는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내 컴퓨터를 켜기 전에 조명부터 먼저 켜게 되더라고요. 마감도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럽고요. 저는 사실 처음에는 낮에는 별로 쓸 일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쓰다 보니까 형광등이 주지 못하는 만족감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항상 조명을 켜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력보호 모니터와 스크린바 플러스 두 제품 모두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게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는 27인치 시력보호 모니터를, 한 분께는 스크린바 플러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가 신청은 영상 본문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신청은 4월 3일 일요일 저녁 10시까지 받고 당첨자는 4월 4일 월요일에 나도코딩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발표를 하고 두 분께 개별 연락을 통해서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